자, 병차로 만든 거, 이거 당나라 유구의 다경에 보면 차의 생김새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차가 뭐 말가죽처럼 생겼다, 뭐 어쩌게 생겼다, 그 많은 이야기가 뭐냐면 병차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당나라 시대 때 이미 차들이 병차의 모양으로 기납돼 가지고 올라갔고, 그리고 기납돼서 이동됐고 그렇게 전해졌는데, 벌써 천년 전 당나라 시대 때 이미 그렇게 기납차를 이용했다라는 기록이 당나라 시대 때 있는 거고요. 그게 그대로 남아있는 게 웃기게도 보이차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은 기납차들이 어, 호남성의 이제 전차죠. 전차 모양. 이 지금 보시면 이제 벽돌 모양인데요. 벽돌 모양인데 어, 지금 아, 어, 하니족 그 어, 여성분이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엉덩이로 쫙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렇게 돌로 눌러 가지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죠. 왜? 차를 쑥 끌어 담아 가지고 틀에다 넣은 다음에 틀을 그냥 뚝 밟고 그리고 내려놓고 밟고 내려놓고 하루에 아마 진짜 수천 편 찍을 수 있을 겁니다. 혼자서. 아, 여기 위에 보시면 뭐 차 이파리가 쫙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아주 오래된 차나무, 그러니까 사람 아름드리 차나무들이 뒤에 있고요. 앞에 이제 소수민족들이 쫙 있는데, 여기는 저쪽에는 아까 봤던 하니족의 모자를 쓰고 있고요. 여기는 중간은 아주 간단하게 입었는데 와족입니다. 와족. 어, 아프리카의, 아, 아시아의 아프리카인이라고 불리는 와족. 얼굴이 아주 검은 헤이와, 얼굴이 아주 감고, 그리고 또 모든 데가 다 검은데, 검고 머리는 직모고, 어, 토파우라고 그래가지고 머리를 막 헤드뱅잉하는 그런 춤을 추는 민족인데, 과거에 <laughs> 링창 쪽에 많이 살았는데 무서워서 안 갔습니다. 한족들이. 왜 안 갔느냐. 이 와족들이, 와족들이 런토장이라고 해가지고 사람의 목을 팍 빼가지고 마을 입구에다가 대나무 딱 해놓고 머리를 다 걸어놨어요. 무서워서 못 간 거죠, 거기를. 왜? 어, 모택동이 중국을 통일하고 난 다음에 그 와족, 어, 미얀마 쪽의 소수민족입니다. 와족들 있는 곳을 가니까 아직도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어, 수염 있는 사람을 <laughs> 주로 잡았다 그러는데, 어찌됐든 간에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 머리를 어, 대나무에다 딱 올려놓고 마을 입구에다 이렇게 올려놨다 보니까 어, 이건 미개하다. 어, 이건 미개한 거니까 사람 죽이지 마라. 어? 사람 죽이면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벌써 천년 된 자기네들 관습이고 어느 순간 안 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선출된 와족 공산당원들이 회의를 합니다. 회의를 해서, 그래 그럼 내년부터는 아, 후년부터는 어, 사람 대신 소를 죽이자, 물소를 죽이자. 그래서 물소 목을 이렇게 걸어놓자. 어, 그거로 하고, 근데 천년 동안 내려왔으니까 내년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 어, 사람 하면 안 될까? 라고 공산당한테 얘기를 합니다. 음, 공산당에서 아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묵인의 동조를 했다는 거죠. 아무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맨 마지막 잡혀서 죽은 사람이 한족 공산당원입니다. 이제 운남 야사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와족, 그리고 이쪽은 라후족인데요. 라후족, 이 어, 하니족, 와족, 라후족 이 삼 개 민족이 어, 보이차를 어, 직접 가공할 수 있었고, 차를 가공할 수 있었고, 그리고 어, 차를 만드는 거를 흥하게 한 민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세 민족에게 이 차 가공법을 가르쳐준 어, 전설의 민족이 있습니다. 그 전설의 민족이 바이푸주, 백복족이라고 하는 전국시대 때 있었던, 운남 지역에 있었던 그 소수민족인데요. 어, 차잎을 따서 불, 불을 이용해서 엽록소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엽록소 제거된 차를 어, 이런 대나무통, 네, 이런 대나무통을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죽, 죽, 죽통차라고 그러는데, 대나무통을 이용해 가지고 그 차를 불에 그으신 차를, 차를 집어넣고 물을 집어넣어서 끓입니다. 이것도 일종의 전다죠. 어, 전다해서 이거를 마시니까 어, 이 지역의 풍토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겁니다. 이질도 안 걸리고, 그리고 배탈도 안 나고, 신농씨가 느꼈던 해독을 이 소수민족이 느꼈고, 그걸 가르쳐준 게 하니족, 와족, 라후족이라고 하는 이 세 민족에게 가르쳐줬다는 거죠. 근데 이 전설의 민족인 바이푸족은 역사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가 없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중국 오십육 개 소수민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수백 종의 소수민족이 있었을 겁니다. 못해도 한 삼사백 종? 그 오백 종 이상의 소수민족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어, 통폐합해버리죠. 통폐합. 그래서 한 민족 안에도 그 갈래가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잊어버리죠. 어, 우리 민, 우리 선조가 누군지. 왜? 말은 있지만 글이 없기 때문에. 글이 없기 때문에 없어진 민족이 너무 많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있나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와, 멋있다.